잘 먹겠습니다. 대박 맛있겠다. 안녕. Seven already. Back to San Diego.
Thank you.
Thank you. Oh, there. 미쳤다, 미쳤다. 타코 파티. 두루두루두. 에. Damn. Oh my god. Lactose party. <laughs> Poo party.
어, 진짜.
오늘의 샌디에고는 비옴. 토요일인데. 오늘 쌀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twenty-nine and combination fried rice, iced coffee with tapioca. いただきます。
いただきます。
네. 뭐라고?
시버.
말고 full sentence.
개웃기 시버. 어.
<laughs> I'll drive.
오케이.
싫어. 맛있겠다. 레몬?
음?
하이보루.
아.
맛있겠다. Hello. 그럴듯해. 좀만 기다릴게요. What is this? What is this?
하이볼.
하이보루 아니야?
하이볼을.
아니야?
응? 하이볼.
Japanese.
하이볼.
<laughs> 하이보루. Open it, open it, open it. 두둥. Damn, looks so bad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짠.
짠.
짠. 존맛. 장맛.
나는 어디 쓰라는 거야, 근데?
맛있어?
아, 셋, 아, 교도관님이 머무실 곳은 바로 옆방에 준비.
Thirsty?
감명 깊게 들었습니다. 네, 앞에서요.
Is that how you're supposed to eat it?
Of course.
경비대가 일 일 삼 교대로 준비되어 있고요.
바보야?
씨씨티비가 외부에도 설치되어 있어 실시간으로 모든 움직임이 다 잡히고.
음, 가기 싫어.
Number twelve, your order is ready. Guest number twelve, please.
사람 진짜 짱 많아. 적당. 얍. 바나나 아니고 바닐라 쉐이크. 야, 나 light well 시켰는데 그냥 light를 줬어. 덜 튀긴 프라이. <laughs> 아, 조졌다. 왜 이래? 흐물흐물한데?
그러네? 왜 그래? 에.
안녕, 갈매기 아저씨.
나도 출연 나도 출연 지분 꽤 있지 않냐, 네 브이로그에? 나 많이 출연했는데.
아니야, 없어. 없어.
너 너무 원래 그래 브이로그 한 사람들?
왜?
몇 개월 전 사건 잊어버리는 거야?
아니, 나 바빴잖아.
반년 전 한 내년에 올라오겠네?
교환학생아.
<laughs> 이건 내년에 올라오겠네.
아니야, 인턴 먼저 올릴 거야. 가, 빨리.
알았어. 바이바이.
안녕. 얘 이름 뭐지?
나중에 봐봐. 이거? 예, 라쏘.
라쏘. 아! 라쏘, 안녕.
라쏘. 라쏘.
잘했어.
냠냠냠.
아, 내가 데려갈까봐 그냥.
네, 이거는 데려갈려는데 많았지만 안 돼.
애, 나 주고 가면 안 돼?
이거 뭔 소리야?
너 어차피 가잖아. 한국.
아, 그래? 가져가. 오케이. 어차피 나 이거 아니 나중에 십구 분.
지금? 운전 조심히 해. 너 진짜 불안해.
아니야, 나 잘해. 나 제시보다 잘해.
에헤이.
간다. 바이바이.
안녕. Good night.